온 땅의 주인 되시며 참 소망 되신 아버지 하나님, 저희가 속한 곳에서 지혜롭게 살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이 시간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심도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면서 아쉬움과 부족함이 많았던 모습들로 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서 지난 한 해 베푸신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저희들의 허물을 드러나게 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. 항상 저희들의 믿음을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심에도 감사합니다. 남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성실하지 못했던 모습보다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진심을 다하여 섬기고 교제하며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기쁘게 찬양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저희 풍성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의 각 기관들을 지키시는 주님, 십이월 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동안 수고한 임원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헌신했던 것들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새로운 임원들이 선출될 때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열심을 다하게 하시고 어려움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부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저희 풍성한 지체들의 각 가정을 지키시고 항상 주님께서 임재하셔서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해 주시고 건강의 복을 내려주셔서 모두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전을 위해 섬기는 헌신의 손길들이 있습니다. 이 손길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항상 기억하시어 많은 축복 내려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께 하늘의 능력을 입혀주시옵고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